선미-카이, 가로수길 빛낸 핫셀럽들의 그윽한 가을 스타일링 향연. 지난 26일 오후 폴로 랄프로렌이 서울 가로수길 스토어 오픈 2주년을 기념하는 이벤트를 진행했다. 이날 가수 선미, 엑소 카이를 비롯하여 모델 박지혜, 곽지영, 송해나, 진정선, 안승준, 이희수 등 패션에 일가견 있는 셀러브리티들이 대거 참석해 자리를 빛냈다. 이번 이벤트에 참석한 셀러브리티들은 폴로 랄프로렌 Fall 17 시즌 컬렉션 아이템들을 다채롭게 활용하여 고급스러우면서도 모던한 분위기가 느껴지는 가을룩을 선보였다. 선미는 벨벳 소재의 플로럴 패턴이 들어간 롱드레스와 스웨이드 블루종 재킷을 매치해 가을 스타일링을 완성, 카이는 딥한 색감의 캐러멜 브라운 색상의 보머 재킷과 데님 셔츠, 베이지 톤의 팬츠를 매치해 옴므파탈의 매력을 선보여 눈길을 끌었다. 우월한 기럭지를 자랑하는 모델들 역시 가을 감성이 물씬 느껴지는 아이템들을 매치해 감각적인 스타일링을 과시했다. 한편 Fall 17 시즌 폴로 랄프로렌 컬렉션은 서울 가로수길 스토어에서 만나볼 수 있다.